그걸 왜 하는 거야 진짜. 그냥 해설지 보면 다 나와 있잖아요. 완전 비효율적인 거죠. 그렇게 하시면 실력은 누구만 늘어? 영어 선생님만 늡니다. 여러분은 하나도 늘지 않아요. 여러분의 자녀들도. 안녕하세요. 대치동장원장입니다. 영어학원 반대로 하면 혼공영어로 100점 시작합니다. 자, 영어학원 꼭 다녀야 하나요? 이런 질문들 되게 많이 해주시는데 저는 당연히 아니라고 말씀드릴 거예요. 왜냐면 목적 없이 다니는 학원들이 너무 많아요. 특히 초등학생들이 다니는 이제 뭐 그 영어 어학원들 중심으로 보면 이 아이가 지금 그게 필요한 게 아닌데 또는 이 아이는 그런 방식으로 해야 되는 게 아닌데 보내는 경우들이 꽤 있죠. 그래서 초중 특히 영어학원들 제가 추천드리지 않는 케이스들이 좀 더 많은데 뭐 고등학생이라 자기가 선택할 수 있으니까 학원 과제를 죽어라 해. 진짜 과제 폭탄이 막 눌려가지고 많이 하면 부모님들 보기에 영어 과제 양이 많으면 실력이 늘 거라고 생각하지만 언어는 그렇지 않아요. 언어는 그냥 싫어지면 안 됩니다. 근데 그게 싫어질 때까지 과제가 퍼부어지면 시험 결과조차도 당연히 실망스럽고요. 열심히 오래 다녔는데 영어의 기본기도 안 잡히는 친구들이 너무 많아요. 거기다가 더 웃긴 건 뭐냐면 영어학원에서 그 자체에서 잘해서 올라와서 레벨업을 하면 좋은데 오히려 잠깐 쉬어서 밖에서 공부하고 다시 테스트 보니까 레벨업 반이야. 뭐죠? 그럼 실제로 학원 다니면서 키워진 건 아닌 거죠. 거기다 대치동은 좀 재밌는 현상이 있는데 좀 대형 영어학원들 초중등 대형 영어학원들 좀 초등이겠죠? 초등 대형 영어학원들 중심으로 그 학원에서 레벨을 올리기 위해서 서포트하는 과외나 새끼학원을 다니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저는 웃긴 현상이라고 생각합니다. 거기다가 영유를 포함해서 다양한 진짜 프로그램에 돈을 막 퍼부었는데 영어를 점점 더 싫어하고 그리고 시간 없고도 내가 뭘 하는지 잘 모르겠어. 이런 경우들이 정말 많습니다. 어떻게 보면 우리 모두 그 영어를 잘하고 싶은 열망들이 성인까지 다 있잖아요. 그래서 그걸 그냥 단순히 주어진 과제를 해결하는데 시간을 보낸다고 해서 그 실력이 늘어나지 않는 걸 좀 우리는 깨달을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자, 어학원, 초중, 성인, 그리고 내신학원 중고, 수능학원 고 모두 영어 학습을 위한 도구일 뿐입니다. 자신에게 맞지 않는 선택을 한다면 무조건 실망할 수밖에 없고 실패할 수밖에 없고 영어를 즐겁게 할 수도 있는데 영어가 굉장히 재미없는 영역이 될 가능성이 되게 높아져요. 그래서 나이 드신 다음에 영어하는 공부 방법을 깨달으시고 그때서 영어의 즐거움을 느끼시는 분들이 꽤 많아요. 생각보다. 우리가 원인을 분석해보면 왜 그러지? 자, 실제로 학습자의 실력 향상보다 학원이 기존에 가졌던 커리의 방식들 또는 선생님들을 speaking, writing, listening, reading 이렇게 다 구분해서 분절해서 운영하는 이 분절 타입의 운영, 요런 방식이 대부분의 학원들이 가지고 있는 형태이기 때문에 문제점들이 생기는 경우가 많다고 봅니다. 학원을 다니지만 이런 경우에는 실력이 늘지 않겠죠. 왜냐면 단순 레벨 오르기나 아니면 커리에 그냥 따라가는 것에 만족하니까 그게 실력은 아니잖아요. 그쵸? 수학진도 쭉 나간다고 해서 우리 아이가 미적분 고난이도 문제를 풀 수 있는 건 아닙니다. 수학학원 테크 트리를 다 탄다고 해서 수학상 심한 문제를 풀 수 있는 건 아니에요. 그거랑 동일하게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현 수준에 맞게. 자, 내 수준이에요. 내 손으로 익히면서 쌓아가는, 익히는 거, 손으로 익히는 거, 손으로, 그리고 쌓여야 돼요. 이 두 가지가 영어 공부의 포인트가 반드시 되어야 합니다. 그걸 저는 자기주도 학습형 영어 학습이라고 말씀드릴게요. 영어 학원을 다니건 영어 과외를 하건 영어 책을 보건 요게 되면 무조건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거고요. 요걸 안 하면 자, 어떤 거래도 점수를 얻을 수는 없습니다. 저한테 배워도 실력은 향상되지 않을 거예요. 영어학원 반대로 해야 성공하는 혼공영어. 그럼 뭘 반대로 해야 되는지 제가 오늘 명확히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이걸 하기 위해서 자, 사전에 혼공영어를 위한 추천 툴 5가지 추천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Grammarly, 문장 교정 하는 툴인데 너무 좋아요. 유료 버전 아니어도 무료에서도 꽤 기능이 괜찮고요. 좀 긴 문장을 만들고 싶다, 해야 된다. 그리고 부모님 이런 거 봐주기 힘들다. 그리고 문장 교정 툴로서 Grammarly 추천드립니다. AI를 통해서 막 교정을 잘해주는 아주 특수한 툴 거의 다 쓰는 것 같아요. 자, 그리고 화상영어. 자, 요즘 speaking 열심히 트레이닝 하고 싶은 분들이 많아. 이런 친구들은 링글 추천드립니다. 아이비리그 출신 원어민 튜터와 함께하는 1대1 화상 맞춤 영어. 링글에서는 영작이랑 교정까지도 튜터를 구할 수 있다는 게 엄청 장점인 것 같아요. 단순히 그냥 화상 영어 하는 것뿐만 아니라 수준 높은 영어가 가능한 거죠. 요거 도움받으신 분들, 특목자사고 준비하는 친구들 중에서는 꽤 많습니다. 요즘은 온라인 세상이니까. 그리고 Quizlet. Quizlet은 특목자사고 학생, 고등학생들은 거의 다 할 것 같아요. 단어 다 때려놓고 플래시카드로 외우는 연습하고 이러기 되게 좋은 앱이에요, 앱. 그래서 요거 툴 알아두시면 좋고요. 그리고 중고등 내신을 공부해야 된다. 여러분이 중고등 관련 내신학원 갔을 때 받는 자료는 전부 다 거의 다 Exam4U 자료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기 가시면 뭐야, 똑같았네 이런 생각하시기 때문에 그러면 자료 때문에 학원 간다? 이러실 필요가 전혀 없는 거죠. 내신 관련해서도 관련된 문제풀들 막 다양하고 막 문법형 문제, 변형 문제 다양하고 여기 다 있습니다. 자, 유료입니다. 단. <laughs> 자, 그리고 궁극의 만능 툴, 만능 AI 뭐죠? 챗GPT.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다 도와주실 수 있습니다. 자, 근데 요거는 아이들이 사용하는 건 저는 아직은 추천드리진 않고요. AI가 계속 지금 발전되고 있잖아요. 모델들이 계속 업그레이드 되면서 좀 더 발전된 형태가 되면 애플리케이션 쓰듯이 쓰는 날이 머지않아 올 거예요. 그런데 그 전까지는 부모님들이 학습을 할 때 좀 도와주시면서 이 도구를 쓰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애플리케이션인데 저는 아침에 출근할 때 요거 같이 대화하면서 오거든요. 좀 재밌어요. 자, 제 교정도 막 해주고 필요한 문장 이런 거 제안해주고 되게 재밌더라고요. 다양하게 쓸 수 있는데 아직은 너무 다양성이 높아서 그 툴을 다루는 방식들을 익히지 않으면 좀 힘들기 때문에 자, 앞에 4개 잘 쓰게 되면 요거 마지막으로 추천드립니다. 자, 요거 5개 툴 잘 쓰시면 혼공으로도 영어 100점인데 자, 그럼 도대체 뭘 어떻게 해야 돼? 영어학원 반대로 해야 성공하는 혼공 영어. 제가 포인트, 자, 세 가지 큰 섹션으로 나눴어요. 영단어, 수업, 그리고 과제. 요거 학원에서 하는 거 방식 반대로 하시면 완전 성공합니다. 첫 번째, 영단어 암기. 자, 이게 진짜 단어 암기가 영어의 공부에 저는 뭐 한 70 정도라고 얘기해요. 70%? 진짜 영단어 많이 돼 있는 친구는 확실히 훨씬 더 쉬운 학습을 하니까. 자, 그런데 학원에서는 단어 테스트 볼 때만 대량으로 암기시키죠. 그래서 어떻게 해요? 들어가기 직전에 막 미친 듯이 서서 하고 끝난 다음에 하얗게 실 세웠어 이러고 수업 들으면 사라져. 그러니까 무슨 문제가 생기죠? 하기 싫잖아. 그쵸? 한 번 너무 고통스러우니까 하기 싫어요. 그래서 학원 다니시지 말고 혼공으로 하신다면 반드시 양 줄이고, 너무 학원 때처럼 뭐 3일에 한 번, 이틀에 한 번 막 폭발적인 양, 그때 막 한 번에 외우는 양을 거의 절반만 하신다면 매일 하는 게 훨씬 더 효과적이라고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한 단어집을 끝냈을 때 그 다음 단어집 계속 가죠. 이러면 앞에 게 계속 사라져요. 제가 학년 높은 친구들, 이제 고등학생들 많이 만나니까, 중고등학생들 중심으로 지도하니까 보면 단어집 진짜 시중에 있는 거 다 했어. 근데 남아있는 게 별로 없어. <laughs> 이게 뭐죠? 그냥 새로 채우고 비우고 새로 채우고 비우고 체득화가 안 된 거예요. 쌓이지 않는 영어 공부. 제가 아까 뭐라 그랬어요? 손으로 쓰고 쌓이는 영어 공부해야 된다 그랬죠. 그 두 개가 굉장히 중요한 컨셉입니다. 쌓이는 공부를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반드시 회독수를 높여야 됩니다. 한 책을 끝낸 다음에 다시 전체 테스트에서 틀린 거 모아가지고 2차 암기를 한다면 훨씬 더 장기 기억으로 많이 넘어갈 수밖에 없는데, 그냥 단어집을 계속, 왜냐면 학원은 커리상 다음 걸 넘어갈 수밖에 없어요. 다시 시키는 데는 없습니다. <laughs> 자, 그런 특수한 경우는 되게 한정적이라고 말씀드릴게요. 그렇기 때문에 혼공하실 때는 이거랑 반대로 하시면 돼요. 반드시 이해도 이상 하시고요. 틀린 거 뭐 모아서 쫙 다시 외우는 거, 그때 다른 차원 높아지는 겁니다. 책 추천해달라는 말씀이 많아서 저는 워드마스터 단계별로 하기 너무 좋으니까 제 그 수업 그 과제용 교재로도 쓰기도 하고, 뭐가 좋냐면 예문이 좋아요. 예문을 보면 제가 교포암기법이라는 테크닉을 좀 알려드렸는데 예문을 보면 교포암기법을 적용하기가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영작 했을 때 문장 수준 자체가 단어집에 있는 문장들은 진짜 문법적으로 틀린 거 1도 없는 정말 완성형 문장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영작 훈련하기도 되게 좋아요. 여러분이 에세이 writing 많이 하시는 거 저는 솔직히 그 짜여진 좋은 문장을 내가 영작하는 훈련이 훨씬 더 많아지면 에세이 writing 어쩌다 해도 되게 수준 높은 글이 나옵니다. 자, 그래서 워드마스터 추천드리고, 저는 어원편 책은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언제? 자, 최소 내가 고교 기본 단어 풀까지 만들지 못한 친구들은 어원편을 먼저 보잖아요. 그냥 고통스러울 뿐이에요. 근데 고교 단어 이상, 대부분의 경우는 저는 수능 단어까지 하고 나서 어원책 보라고 얘기하거든요. 그러면 정리가 돼요. 오히려 내가 외웠던 것들이 categorize 되면서 재밌게 정리가 되는데, 기본 풀이 없는데 어원으로서 익힌다? 제가 이거 성공한 친구를 아직은 본 적이 없습니다. 재밌게도 선생님들은 어원편으로 외우는 게 효율적으로 얘기하지만 그것도 되게 웃긴 게 선생님들이 이미 풀을 가지고 있으니까 어원편 보면 너무 정리 잘 돼 있잖아. 그럼 내가 이렇게 처음부터 이걸로 하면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는 거지, 실제로 어원을 트레이닝 시켜서 진짜 어휘풀을 만든 케이스들을 저는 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어원편은 최소 고등 기본까지 하시고 하는 걸 추천드려요. 그리고 영단어 암기하는 게 너무 힘들어요. 암기하는 방법 제가 두 가지 영상 RSL 암기법이라는 아주 특수한 그 영상 1, 2편으로 돼 있거든요. 길이도 별로 길지도 않아. 요거 보시면 도움이 됩니다. 요거 보시고 요 내용으로 암기 테크닉 익히시면 완전 영어 쉽게 정복 가능합니다. 자, 혼공으로 100점 맞는 날이 오는 거죠. 두 번째, 수업 카테고리로 들어갑니다. 수업에서 영어학원 이렇게 하는 거 반대로 하시면 돼요. 자, 반대로 어떻게? 제시문 해석 하면 어떻게 해요? 제시문 해석 막 해주고, 그럼 여러분은 뭐예요? 단어 뜻 받아 적고 있고 해석 뜻 받아 적고 안 적고, 그걸 왜 하는 거예요 진짜. 그냥 해설지 보면 다 나와 있잖아요. 완전 비효율적인 거죠. 그렇게 하시면 실력은 누구만 늘어? 영어 선생님만 늡니다. 여러분은 하나도 늘지 않아요. 여러분의 자녀들도. 이게 진짜 사실은 기본적인 건데 이렇게 안 하는 게 저는 너무 신기해요. 먼저 내가 딱 제시문 봤을 때 모르는 단어 먼저 쫙 표시해. 그리고 한번 찾아보고. 왜냐면 단어 때문에 해석이 안 되면 너무 슬프잖아요. 단어는 외우면 되는 거니까. 그래서 단어 먼저 찾고 그 다음에 단어를 아는 상태에서 해석을 해보세요. 여러분이 선생님이 이제 수업 때 막 해석해 주는 게 우아해 보이는 이유는 <laughs> 단어를 모르는데 여러분이 해석하는 거 보면 우아하지만 단어를 알고 나서 해석하는 거 들으면 아, 단어가 저건데 당연히 해석 저렇게 되지. 이렇게 logical하게 그냥 접근이 가능해진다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모르는 단어 먼저 찾으시고요. 그 다음에 내가 1차 해석을 하시면서 문제를 푸세요. 그리고 문제를 푼 다음에 틀린 문제 있죠? 이런 경우에는 또는 제시문의 난이도가 높아? 그럼 걔만 하나 손독해 보시면 너무 좋습니다. 그러면 10개의 설명을 듣는 것보다 여러분이 한 개를 그렇게 하는 게 실력 향상에는 훨씬 더 도움돼요. 제가 장담합니다. 자, 100개, 2만, 10,000개 막 독해하는 거 설명 구경했어. 다 구경이에요. 남는 거 하나도 없어. 나 제시문 10개 진짜 빡세게 손으로 독해했어. 그게 실력 향상에 훨씬 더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 손으로 쓰는 거 너무 싫어하잖아. 또 시대가 많이 바뀌었기 때문에 영상 찍는 거 추천드립니다. <laughs> 제가 수업 때 이제 과제로 내줄 때 쓰는 방식인데 진짜 달라져요. 이거 대치동에서 제가 강의 진짜 온라인으로, 온라인 강의랑 오프라인 수업할 때 이제 아이들한테 과제 내주는 방식인데 이걸 제대로 꾸준히 다 따라온 친구들은 실력이 무조건 향상됩니다. 발표력까지 좋아진다는. 손으로 쓰기 싫어? 그럼 영상 찍으세요. 영상 찍으면 훨씬 편합니다. 그 대신 여러분이 선생님처럼 설명하시면 최고겠죠. 단어 먼저 찾아보고 대신 그 다음에 해석해 내려가면서 이런 설명을 하는 영상을 찍으시면 그게 실력을 엄청나게 향상시키게 됩니다. 그 다음 독해 파트. 학원 가면 다양하게 공부하죠. 독해 종류별로 영역별로 막 공부를 시켜. 왜? 여러분이 약한 유형을 모르니까. <laughs> 그래서 선생님들이 그냥 다 종류별로 하는 거예요. 수업 쿼리 짜기 좋잖아. 자, 종류별로 다 해줘. 그냥 내용일치, 빈칸, 순서, 추론, 삽입 뭐 다 해 그냥. 근데 그건 너무 비효율적이에요. 실제 실력을 키우기 위해서는, 자, 이거는 고등 수준 이상입니다. 저는 고등 수준 이하 공부를 할 땐 독해집 자체를 추천하지 않아요. 그런데 고등 수준 이상 내가 올라온 친구들은 이제 독해 문제 풀고 접근을 해야 되잖아요. 내신과 수능을 위해서. 그러면 내가 취약한 유형이 있어. 그럼 걔만 잡으세요. 그냥 걔만 제발. 독해 문제집 산 다음에 그 부분만 풀어. 내가 약한 부분만. 그거 해결됐으면 그 다음 약한 부분 풀고, 이런 식으로 내가 약한 부분만 파면 그 독해집 다 할 필요도 없습니다. 독해집 한 4분의 1, 3분의 1 정도만 해도 여러분 실력을 향상시키는 데는 충분해요. 혼공으로 100점 맞으실 수 있습니다. 고등학생도 취향 유형만 푸세요. 그냥 다 돌리지 말고. 그 학원 다니는 거랑 별로 다를 게 없습니다. 그리고 문법 설명하고 관련 문제 풀이. 문법 강좌할 때 맨날 문법 설명 죽어라 하고, 자, 어법성 문제만 막 풀려. 문법 문제만. 자, 뭐 3단 땡땡 뭐 이런 책 있죠. 그런 데서 많이 문제 풀리잖아요. 관계대명사 알려주고 관계대명사 두 개 중에 고르기 거의 다 맞습니다. 왜 틀립니까? <laughs> 별로 안 힘들어요. 그러니까 남는 게 없는 거야. 우리가 영문법을 왜? 고난도 해석할 때 막힐까봐 영문법 도움 필요한 거고, 두 번째는 서술형으로 내가 그 글을 쓸 때 그 문법을 적용할 수 있어야 되니까 서술형 답안 쓰거나 이럴 때 요 두 가지 용도가 사실 제일 큰데, 그러면 그걸 직접적으로 연습하는 게 더 낫지. 그쵸? 어법성 문제나 문법성 문제는 그냥 내신 기간 때 푸시고요. 충분히. 자, 평소에 내가 트레이닝에서 높인다 이럴 때는 핵심 정리, 손정리 반드시 하시고요. 내가 핵심 정리, 그 중에서 내가 외워야 되는 거 있잖아. 이해된 거 빼고 꼭 외워야 되는 것들 정리한 다음에 걔는 외워야 돼요. 좀 그만 까먹고 외워서 문법 강좌 이제 그만 돌려도 되게 외우시고, 그 다음에 내 수준보다 살짝 높게, 내가 중2 수준이야? 그러면 중3이나 고2 수준 구문독해 책 선정하신 다음에 적용 연습하시는 게 문법성 문제 그냥 다양하게 풀고 앉았는 것보다 훨씬 더 실력 향상에 도움됩니다. 이래야 혼공으로 100점 맞아요. 손으로 영문법 선생님이 직접 하는 수업이 있는데, 요거 영문법 테이블 이렇게 저는 만들어주는데, 만들어주지 않아도 여러분이 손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충분히 자기 손으로만 힘들게 만들어서 하는 게 좋은데, 자, 이렇게 만든 다음에 문법 테이블로 정리하는 걸 저는 제일 추천드립니다. 내가 외워야 되는 내용들을 이제 채우는 연습. 이렇게. 그러면 문법이 일단 1차 암기가 되겠죠. 암기하셔야 돼요, 여러분.
암기한 다음에 그걸 적용하려면 쉬운 구문독해 책을 하잖아요. 그러면 문법 쓰지도 않아. 수준이 내 거보다 무조건 높아야 돼. 그래서 내가 이 문법을 써야지만 적용이 되는 책을 고르시면 됩니다. 그래서 책을 추천드리면 초등, 중등에서는 문법이 쓰기다. 문법을 연습하기 되게 좋습니다. 자, 문법형 문제집보다는 <laughs> 자, 문법 그 연습하는 구문독해 책이 더 도움이 된다는 얘기예요. 자, 그리고 천일문 중등 이제 고등으로 올라갈 때는 천일문 기본부터 시작해서 쫙 테크 트리 올라갈 수 있죠. 그리고 천일문 시리즈까지 다 끝났다. 그러면 그 다음에 이제 더 높은 차원이 뭐예요? 편입, 수능, 토플, 토익, 토플 요런 거, 요런 책, 해커스 구문독해 100까지 순차적으로 가시면서 연습하시면 문법이 훨씬 더 높은 수준으로 단련되게 됩니다. 그러면 혼공으로 100점 맞겠죠? 자, 세 번째 과제 영역으로 넘어갑니다. 과제는 도대체 어떻게 반대로 해야 되는 거지? 자, 구문 분석 문제 풀어가면 선생님이 채점 후 오답 설명하죠. 요게 사실은 여러분이 하셔야 되는 거예요. 하시면 혼공으로 100점. 자, 선생님이 채점을 선생님 실력만 계속 느는 거예요. 자기 손으로 채점하시고 틀린 문제 오답 분석에 집중하세요. 특히 왜냐면 독해 문제는 별로 안 틀려. 그러니까 과제로 내주면 양치기 뭔가 양 많이 내주는 것처럼 느껴지거든요. 그러면 애들이 그냥 많이 풀어가고 선생님 채점해주니까 틀린 거 분석해주면 아, 듣고 있어. 정말 시간 낭비입니다. 그거 내가 채점 다 한 다음에 틀린 것만 집중해서 내가 분석하잖아요. 그러면 그때 실력이 탕 하고 올라갑니다. 그리고 구문 분석 과제를 내주는 곳들이 있죠, 꽤. 자, 구문 분석 평소에도 연습하셔야 돼요. 아까도 그 문법이랑 연결돼서 구문 분석 하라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자, 해석까지만 하는 거는 사실 구문 분석 공부의 절반밖에 안 됩니다. 효과를 더 크게 누리기 위해서는 해석 플러스 영작, 요거는 세트라고 보시면 돼요. 앞으로 여러분 서술형으로 시험이 계속 더 업그레이드 되고 있잖아요. 그쵸? 내신 시험 정말 서술형 비중 많이 늘고 있습니다. 중학생이건 고등학생이건, 그리고 수능도 나중에 서술형 될 가능성이 있겠죠. 그게 언제 될지 모르겠지만 그런 경우에는 AI 채점이 되면 바로 도입될 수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미리 준비하셔야 됩니다. 영작까지 해야 진짜 좋은 도움이 되는 거예요. 해석은 쉽잖아요. 그래서 영작해가지고 내가 실수하는 부분이 있어. 서술형에서 내가 틀릴 만한 요소들이 되는 거예요. 그걸 찾아놓는 게 진짜 중요한 영어 공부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영어 혼공을 해도 오류가 날 틈이 없는 거죠. 미리 오류를 내가 영작을 해보면서 다 경험해봤기 때문에 찾을 수 있어. 실력이 금방 늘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손으로 하시면서 자기가 찾아야 돼요. 독해책은 저는 중등 이하는 잘 추천드리지 않는데 그래도 너무 풀고 싶어 이런 분들을 위해서 중등 수능 독해책, 그리고 고등부터는 자이스토리 영어 독해 기본, 그리고 그 다음에 완성 실전 이렇게 올라가시면 됩니다. 그런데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취약 유형만 풀어도 괜찮다. 자, 전체 다 풀 수 없는 경우는 특히 더 그 순서로 취약 유형 풀고 다음 거 다음 거 다음 거 이렇게 푸시는 게 아주 효율적입니다. 자, 여기서 꿀팁! 제가 전체 이제 영어 공부할 때 여러분한테 정말 강조드리고 싶은 거, 자, 교과서 제발 암기하세요.
여러분이 진짜 영어 잘하고 싶잖아요. 말도 잘하고 싶고 막 잘 듣고 싶으면 일단 내가 알고 있는 문장들이 많아야지 이게 튀어나오기도 하고 들리기도 하는 겁니다. 어렸을 때 중학교 고등학교 때 제발 교과서는 꼭 필요 없더라도 암기하세요. 여러분의 영어 실력을 위해서. 내신은 그 다음에 따라옵니다. 그냥. 그래서 이거 외울까 말까 외울까 말까 왜 고민하죠? 그냥 외우면 편한데? 외우세요 제발. 그리고 두 번째, 초, 중 친구들 다 말씀드릴게요. 독해 문제집 풀 시간에 그냥 제가 아까 말씀드린 단어 열심히 외우고 문법이랑 구문 독해 연결시켜서 영작까지 연습하는 걸로 하고 독해집 풀지 마시고 독해집 풀 시간에 즐겁게 내 수준에 맞는 원서, 영어 자료를 좀 많이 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여러분은 글로벌 인재 될 거잖아요. 그렇죠? 또는 여러분 자녀를 글로벌 인재로 키운다. 그럼 영어에 대한 노출 빈도가 높은 게 훨씬 더 이득입니다. 특히 어릴 때는. 그래서 고난도 제시문 고등학교 올라와서 되게 어려운 거 막 하기 전에 초중학생들은 가능하면 독해 문제 풀 시간에 원서 수준에 맞게 좀 많이 다양하게 읽는 걸 추천을 드리도록 할게요. 어렵지 않은 걸로 읽으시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어려운 걸로 읽으시면 안 돼요. 자, 여기까지가 제가 혼공으로 100점 만드는 영어 공부법 알려드렸고요. 자, 제가 강연이 있죠. 12월에 12월 6일 날 과천상공회에서 안양입니다. 안양에 계신 분들 바로 신청하시면 제가 재밌는 얘기 방종희 대기자TV님과 함께 전달 드리도록 할 거고, 노원도 갑니다. 노원은 12월 20일. 그리고 저희가 겨울방학 특강 사실 이미 설명회 오픈해서 되게 많이 채웠는데 그래도 계속 문의가 오셔가지고 궁금하신 분들 010-8418-9311 요 번호로 이제 문자 남겨주시면, 많은 분들이 신청해 주셔가지고 약간 행정이 delay 되고 있는데 설명 문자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 요걸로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방학에 재밌는 프로그램들 많이 준비하고 있어요. 자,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학부모 교육 고민 해결 코멘트로 질문 접수합니다. 학년 지역 수준 밝혀주시고 500자 이내로 써주시면 답변 제가 열심히 드리도록 할게요. 스마트맘과 혼공을 위한 대치동장원장 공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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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혼공 영어에 100점을 기원합니다. 화이팅!